할렐루야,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 그 가운데 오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자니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방금 읽은 구절을 관찰해 보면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이 말씀은 이런 사람들을 본받지 말라. 이런 사람들은 따르지 말라. 이런 사람들은 존경하지 말라. 이런 사람들을 흉내내거나 이런 사람들을 배우지 말라. 이런 말씀이죠. 이런 이 같은 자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여기 보니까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모양이 있다라는 건 무슨 의미입니까? 그냥 흉내낸다는 거예요. 경건을 흉내낸다. 기도 흉내내고 봉사 흉내내고 헌신 흉내내고. 하지만 이들의 특징이 뭡니까? 경건의 능력은 부인. 실제로 경건의 능력은 없다. 속은 비어있다. 겉모습은 그럴싸한데 흉내는 내는데 진짜는 아니다. 예배 흉내는 내는데 예배는 드리지 않고 있다. 헌신의 흉내는 내는데 헌신하고 있지 않다. 이런 사람을 본받지 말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오늘 이, 이 구절을 가만히 읽어보면, 묵상해보면 하나님의 메시지를 들을 수 있습니다. 바로 이 메시지입니다. 모양이 중요하지 않고 능력이 중요하다. 모양이 중요하지 않고 능력이 중요하다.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영성, 경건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겉 모양이 아닙니다. 무슨 복장이나 혹은 형식이나 이런 것들이 나쁜 건 아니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내용이 중요한 거죠. 능력. 그 속에 있는 실제적인 힘. 예배자로서 갖춰야 될 복장은 그렇게 그 아름답게 갖추지 않았지만, 쉽게 예를 들면 성가대 가운은 입지 않았지만 성가대원으로서 그 마음 가운데 감사와 찬양의 마음이 또 하나님께 대한 기쁨으로 예배하는 마음이 가득하다면 그게 능력이죠. 그 사람이 진짜다. 그게 진짜다라는 겁니다. 헌신도 마찬가지입니다. 흉내내며 마치 헌신하는 것처럼 하는 게 중요하지 않고 진정 나를 부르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말미암아서 내 것을 내어놓으면서도 기뻐하는 것. 그게 진짜 헌신의 능력이죠.
오늘 당신에게 모양을 넘어 능력이 임하길 바랍니다. 영성의 모양을 넘어 흉내내는 것을 넘어서 진정한 내용이 있고 능력이 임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적용기도, 모양이 아니라 능력을 갖추게 해 주십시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우리를 점검하게 해 주시고 흉내내는 삶이 아니라 진정한 능력을 가진, 내용을 가진, 실제를 가진 그런 사람으로 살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